자, 20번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함수 fx는 파이 sin 2파이 x. 자, 이렇게 주어져 있고, sin x 그리기 좀 그렇죠, 그죠? 그 다음 실수 전체 집합이고 정의역이 치역이 집합 0, 1인 함수 gx라고 했으니까 gx는 0 아니면 1인 값밖에 안 나오는 그냥 단순한 함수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네모 박스를 보면 hx가 또 새롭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Fx도 안 그래도 복잡한데 f에 nx를 집어넣어가지고 완전 복잡하게 됐지만 이제 gx가 조금 한번 봅시다. Hx가 fnx에다가 gx를 곱하라고 했는데 gx는 두 가지 선택지밖에 없어요. 0 아니면 1. 그쵸? 그러면 hx가 fnx에다가 0을 곱하거나 아니면 fnx에다가 1을 곱하니까 결과적으로 0을 곱하게 되면 0이라는 함수가 나오고 그 다음 이렇게 곱하면 그냥 그대로 fnx를 살려주겠다라는 소리겠죠. 그래서 결국 우리는 0하고 fnx 요거 두 개를 갖다가 이제 밑에 있는 문제 조건에 맞춰서 그래프를 그려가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fnx 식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x에다가 nx를 집어넣게 되면 파이 곱하기 sin 2파이 x자리에 nx를 집어넣겠습니다. 이렇게 집어넣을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구별을 좀 하기 위해서 요 파이는 sin 앞에 곱해진 상수예요. 그 다음에 x 앞에 곱해진 계수는 2파이 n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걸로 알아볼 수 있는 게 sin 함수의 최대 최소 한번 점검하고 넘어갈게요. sin 함수의 최대 최소는 요거 파이 때문에 파이 또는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최대 최소를 찍을 거고, 그 다음 주기가 원래 사인은 2파이다, 그죠? 근데 x 앞에 붙어있는 계수가 2파이 n이기 때문에 요거를 2파이 n으로 나눠 볼게요. 2파이 n으로 나누면 2파이 퉁퉁 약분해 가지고 n분의 1이 바로 주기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주기. 자, 그러면 우리가 최대 최소값 알고 주기 알고 있고 사인 함수를 한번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x값, y값. 자, 여러분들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이라면 이거 뭐 수험생이 지금 보고 있진 않겠죠. 고등학교 2학년 친구들이 다음 수능을 준비하고 또 이제 내신 범위에도 지금 똑같은 부분이에요. 정적분 파트니까. 요거 사인 함수 그래프를 그릴 일이 많을 텐데 남학생들 특히나 그림 잘 못 그리는 친구들은 선생님 팁을 이용해서 한번 그려보는 거 연습해 보도록 하세요. 최대 최소가 파이하고 마이너스 파이가 잡히면 일단 적당한 높이에다가 파이를 그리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파이도 라인을 쭉 그려줍니다. 그 다음 또 주기가 n분의 1인데 뭐 적당히 이렇게 잡아보세요. 요쯤에 n분의 1이라고 잡아버리면 반, 또 반, 여기서 또 반 이렇게 그으면 사인 함수가 그냥 요 칸막이에 맞게 이렇게 쭉 그렸을 때 예쁘게 그려지잖아요. 그렇죠? 그럼 튀어나가는 것도 없고 대칭성도 맞아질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 n분의 1이면 여기는 2n분의 1, 또 이게 반틈 나눠서 4n분의 1, 4n분의 1, 4n분의 2, 4n분의 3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 왼쪽도 마찬가지. 한 요 정도, 요 정도 같은 주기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n분의 1을 주고요. 반틈, 또 반틈, 또 반틈 이렇게 그려버리면 기함수라서 이런 식으로 원점 대칭 형태로 그림이 그려지겠습니다. 자, 대충 그린 것 같지만 되게 예뻐 보이잖아요. 칸막이가 있으니까. 그쵸? 여기 올라갔는데 요건 좀 이해해 주세요. 쭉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파이, 마이너스 파이 표시해주고 0 표시해 줍시다. 자, 지금 여기 그린 게 쌤이 fnx라는 그래프를 그려놓은 거예요. 자, 근데 요 정적분식 있죠? hx식을 보면 hx는 우리가 0이나 fnx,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대로 사용하거나 어디 부분에서 끊어가지고 그냥 0이라는 직선을 그어서 hx라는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내라 이거예요. 근데 그 hx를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적분을 하게 됐을 때 정적분의 결과가 2가 나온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한 주기만 살펴봅시다. 한 주기 0에서 n분의 1이죠. 자, 이거 면적이 지금 약간 필요할 텐데 여기서 내신 대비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사인 함수 같은 거, 코사인 함수 같은 거는 곡률이 똑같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정적분 나올 때마다 번거롭게 계산하지 마시고 딱 한번 이거를 여러분 공부해 두시고 나서 정적분 나올 때마다 좀 활용하세요. 자, sin x를 만약에 이렇게 그린다면 y는 sin x, 여기가 파이, 여기가 2파이예요. 정적분 과정은 생략하겠습니다. 여기 한 볼록한 부분 있죠? 여기 한쪽에 볼록한 요 부분에 정적분의 값은 2라는 값이 나와요. 2라는 값. 여러분들 주기하고 약간 비슷하게 흘러가는데 주기도 여러분들 x 앞에 숫자가 바뀌게 되면 그 증가하는 비율, x값이 증가하는 비율이 바뀌기 때문에 이 그래프의 곡선의 비율이 약간 바뀐다는 거예요. 그것처럼 요 x 앞에 어떤 숫자가 또 붙게 되면 이 면적 또한 똑같은 비율로 바뀌게 돼요. 그게 어떻게 바뀌느냐면 예를 들어 드릴게요. 여기에 sin, 예를 들어 별 x 요런 그래프가 있다. 대충 그리겠습니다. 요렇게 그려가지고요.
여기 한 볼록한 면적 있죠? 기본 그래프에서 한 볼록이 2면 이것은 2를 요 앞에 붙어 있는 숫자 별로 나눈 값이 바로 요 면적이 돼버려요. 그래서 요거 정도만 알고 계시면 정적분 괜히 귀찮게 하지 말고 한 볼록의 면적이 2다라는 걸 이용해서 계속 파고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알아두고 시작을 할게요. 자, 그럼 요거 함수도 한번 볼게요. fnx는 한 볼록이 그럼 면적이 얼마일까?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인 함수의 한 볼록이 2라고 했으니까 x 앞에 붙어있는 계수를 한번 봅시다. 2파이 n이다. 그쵸? 그래서 2를 갖다가 2파이 n으로 나눌 거예요. 그런데 이게 지금 사인 바깥쪽에도 파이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아까 전에 쌤이 sin x dx 0에서부터 파이까지 요걸 한 볼록 2라고 했었죠. 그쵸? 근데 요 앞에 만약에 파이를 붙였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 파이는 계수기 때문에 앞으로 실수배 나갈 수가 있죠. 그럼 여기 파이를 곱하면 똑같이 파이를 곱해버리면 여기도 2파이가 되잖아요. 그래서 기본 그래프 2파이에다가 2파이 n으로 나눴으니까 요것도 약분 2파이, 2파이 이렇게 해버리면 n분의 1이 한 볼록의 면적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n분의 1이라고 적어두겠습니다. 한 볼록의 면적이 n분의 1이에요. 되셨죠? 자, 그러면 잘 한번 봐봐요. 한 주기에 한 볼록이가 면적이 n분의 1이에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적분하겠지만 그냥 중간에 끊어가지고 0부터 1까지 hx를 적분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0부터 1까지 가려면 잘 봐요. 한 주기가 n분의 1이면 이 사이클이 n번 돌게 되면 그 n번의 끝쪽에 1이 형성이 되겠죠. 그렇죠? 그랬을 때 요 위로 볼록한 것도 당연히 한 주기당 한 볼록이 한 개, 위로 볼록이 한 개니까 n개가 쌓이게 되면 n분의 1 곱하기 n 했을 때 그 면적이 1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오른쪽에 1, 왼쪽에도 똑같은 형태로 1. 그러면 2가 벌써 만들어졌죠. 그러면 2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적분값에서 hx를 선택을 할 때 이런 부분에서 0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또 우리가 지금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라는 이 말을 지금까지 쌤이 해석을 하진 않았는데 잘 보세요. 만약에 연속이 되려면 지금 hx가 요 그래프와 0을 이용해서 hx를 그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서 잘라버렸다. 그럼 그래프가 잘 가다가 여기서부터 난 0을 쓰고 싶어. 그럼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연속이 되질 않죠. 이렇게 있다가 끊긴 상태에서 다시 0으로 연결되니까. 그러니까 0하고 0을 쓰는 것과 fnx를 쓰는 것을 이어가지고 연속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끊는 지점 자체를 갖다가 함수값이 0이 되는 지점에서 끊어줘야 된다는 소리예요.
근데 요 힌트로 우리가 한쪽 적분했을 때 1, 한쪽 적분했을 때 1, 다 적분하니까 위로 볼록만 적분했을 때 벌써 2야. 그러면 아래쪽으로 적분하는 값이 형성이 되어서는 2보다는 작은 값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아래쪽으로 형성되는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0으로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결국 hx는 어떻게 생겼냐면 주황색으로 쌤이 그림을 그릴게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형성되는 게 없어져야 되니까 여기는 0. 그 다음에 또 위쪽으로 요렇게, 아래쪽은 또 0, 또 위로 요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생겨나가게 됩니다. 왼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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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식으로. 아시겠죠? 방지턱 모양으로 이런 형태로 그려지게 돼요. 자, 그래서 앞으로 쌤이 hx-1에서 1까지 뭐 이런 거 얘기하기 귀찮으니까 주황색 함수를 지금부터 방지턱 함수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방지턱 함수에다가 x를 곱해서 또다시 적분을 해야 되는 일이 발생을 해요. 그래야 우리가 이걸 해석을 해야지 결국 문제에서 만족시키는 n값을 구할 수가 있거든요. 자, 한번 봅시다. Hx 함수에다가 x를 곱한 다음 적분을 해야 돼요. Hx에다가. 자, 우리가 지금 주황색 이 방지턱 함수가 hx라고 했었죠? 그럼 hx에다가 x를 곱해서 적분을 할 건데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적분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중간중간 끊어서 적분값을 한번 살펴보자 이거야. 색깔 다른 거. 자, 한번 봅시다. 쌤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h 방지턱 적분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지우고 필요 없는 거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hx는 fnx를 쓸 거기 때문에 요 함수를 적분하는 일이 벌어지겠죠. 그래서 방지턱 함수가 파이 sin 2파이 nx 여기에다가 x를 또 곱해가지고 integral을 씌워서 적분할 일이 생길 거라 이거예요. 그죠? 자, 그런데 나 요 부분만 적분을 한번 시험 삼아 해보겠습니다. 0에서부터 어디까지? 2n분의 1까지. 요까지를 적분 한번 해볼게요. 딱 봐도 부분 적분이죠. 그래서 요 함수는 그대로 요 함수를 적분합니다. 자, 사인 함수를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를 앞에 미리 붙여주고 코사인 2파이 nx. 속미분이 나눠지겠죠? 그래서 2파이 n. 근데 원래 파이가 이렇게 있었으니까 파이 숑숑 약분해버리면 결국은 2n분의 1이 여기에 남게 돼요.
계산은 여러분도 직접 한번 해보세요. 알겠죠? 요게 그적을 한 겁니다. 그래서 0에서부터 2n분의 1까지 이렇게 쓰시고요. 마이너스 integral 0에서부터 2n분의 1까지 얘를 미분하면 1, 또 얘를 적분한 일이 벌어지네요. 근데 아까 전에 요거 적분했을 때 쌤이 요거 보여줬잖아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2n분의 1이 생겼기 때문에 요게 플러스로 바뀌고 2n분의 1, 그 다음에 코사인 함수를 안쪽에다가 작성을 할게요. 2파이 nx dx. 자, 적분식 자체가 굉장히 복잡한데 뒤에 있는 integral식을 미리 쌤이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사인 2파이 nx 같으면 코사인 그래프가 이런 형태로 형성이 되겠죠. 근데 앞에 2파이 n이 붙었으니까 주기가 n분의 1이 될 거고 반주기면 2n분의 1. 그래서 0에서 2n분의 1까지 0에서 2n분의 1까지 적분을 하게 되면 똑같은 면적에 플러스 값 마이너스 값이 있으니까 적분 전체 결과는 0이 된다. 그쵸? 그래서 이 부분은 계산을 굳이 안 하셔도 된다. 천만다행이다. 그죠? 요거 지울게요. 자, 그러면 방지턱도 하나 지우고 요 부분 계산 마저 마무리를 해볼게. 2n분의 1을 여기다 대입합시다. 마이너스 2n분의 1, 또 2n분의 1이 있다. 그죠? 2n분의 1, 그 다음 코사인 2파이 n에다가 x자리에 2n분의 1을 샥 집어넣었으면 2n, 2n 이렇게 약분되면 코사인 파이가 남는다. 그죠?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이에요. 마이너스 1을 여기다가 적용시키겠습니다. 그러면 적분값이 이렇게 나와요. 4n 제곱분의 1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방지턱 함수에다가 x를 곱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했을 때 그 적분값이 4n제곱분의 1이 나왔다라는 것을 쌤이 요 위에다가 4n제곱분의 1이라고 그냥 작성을 해 두겠습니다. 자, 근데 이런 일을 여기서도 버려야 되고 여기서도 버려야 되고 지금 각 구간마다 지금 다 나와 있잖아요. 그죠? 이걸 하나하나 다 할 수 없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이 지금 방지턱 함수에다가 x라는 값을 곱해가지고 적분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y는 x를 한번 대략적으로 작도를 해보면 이런 형태로, 자, 점선으로 했기 때문에 여러분 잘 안 보일까봐 다시 한번 더 진하게 쌤이 뭐 하는지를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거 왜 그리고 있겠어요? y는 x를 그리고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방금 요 부분에서 요 볼록에서 지금 쌤이 xhx를 적분했었죠. 그럼 우리가 다음 적분해야 될 곳은 여기도 xhx, 여기도 지금 xhx를 적분해줘야 돼요. 근데 요 부분은 0이기 때문에 어차피 곱하면 0이라서 적분할 필요가 없는 거고, 자, 요거 조금 더 연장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부분을 잘 보세요. 요 부분.
방지턱 함수가 양수 쪽에 살아있죠. 그 다음 x는 요 부분에 음수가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얘들 둘이를 곱하면 당연히 음수가 되겠죠, 여러분. 그쵸? 이 값이랑 요 부분 한번 보세요. 지금 현재는 얘가 아래쪽으로 볼록하지만 y는 x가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얘들 값이랑 요 함수 값이랑 곱했을 때, 그 다음에 요 방지턱이랑 요 x 값이랑 곱했을 때랑 값이 어떻겠어요? 똑같겠죠. 왜? 얘는 양수인데 요만큼 위로 볼록이고 얘는 음수인데 밑으로, 음수니까 밑으로 볼록. 양수, 음수. 대신 요번엔 얘가 양수, 여기는 여기가 음수. 그럼 곱해서 적분하면 똑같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왼쪽으로 진행되는 함수들을 갖다가 생각하기에 복잡하니까 얘를 어차피 적분하면 요 부분 적분하는 거랑 똑같다라는 거야. 그래서 결국 요 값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면 요 부분 적분 따로 해보시면 돼요. x 곱하기 방지턱 함수. 알겠죠? 자, 근데 방지턱 함수가 누구였냐면 아까 얘였잖아요. 얘가 방지턱. 방지턱. 그 다음에 x. 곱한 거를 0에서 2n분의 1까지 적분했는데 요번에는 내가 요 부분이 궁금하기 때문에 요 부분을 적분해보면 되는 거잖아. 그지? 요 부분을 적분해보면. 그럼 구간이 2n분의 1부터 n분의 1까지니까 적분 한번 해놓은 거를 갖다가 재탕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n분의 1 쓰시고 여기를 갖다가 얼마를 쓰면 되느냐면 2n분의 1이죠. 여기에 n분의 1을 쓰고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n분의 1, 2n분의 1, 코사인 2파이 n에다가 x자리에 n분의 1을 집어넣게 되면 숑숑 코사인 2파이는 1이다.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2n 제곱분의 1이라는 적분값이 나오게 될 거고, 그 다음 2n분의 1을 또 대입해야 돼요. 아이고, 2n분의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2n분의 1, 또 2n분의 1, 그 다음에 여기에 2n분의 1을 대입하면 쇽쇽 약분돼가지고 코사인 파이가 남다. 그지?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플러스로 바꿔주고 적분 두 개 빼는 게 정적분의 계산이다. 그쵸? 그래서 얘는 지금 4n제곱이고요. 얘는 마이너스 2n제곱이니까 아래 위로 2를 곱해가지고 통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4n제곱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니까 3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그래서 여기에 원래 여기에서 방지턱 함수랑 x랑 곱해서 적분할 값을 여기에다 적도록 할게요. 어차피 값이 똑같다 했잖아요. 그 값이 4n제곱분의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4n제곱분의 마이너스 3.
자, 또 해보면 아시겠지만 이 부분도 방지턱 함수랑 x랑 곱해서 적분하게 되면 또 어떤 값이 나오느냐면 4n제곱분의 5 이렇게 나와요. 또 그 다음에서는 4n제곱분의 마이너스 7 이런 형태로 계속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왼쪽을 아까 무시한다고 했었죠. 왜? 왼쪽 얘 적분한 거랑 여기서 적분한 거랑 결국 x를 곱해서 적분하면 똑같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왼쪽을 버리고 얘를 0으로 바꾼 다음 integral 0에서부터 1까지 x 곱하기 우리가 여기 fnx. 왜냐하면 이 그래프를 그대로 살리는 거잖아요. 그죠? 요거 하는 거 대신에. 그래서 얘를 갖다가 적분했을 때 그 값이 마이너스 32분의 1이 나오면 된다. 근데 우리가 요걸 끊어서 가보니까 한 파트가 지금 4n제곱분의 1, 4n제곱분의 마3, 4n제곱분의 5, 4n제곱분의 마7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한 주기당 어떤 적분값이 만들어지냐면 4n제곱분의 마이너스 2라는 값이 만들어져요. 4n제곱분의 마이너스 2. 자, 그래서 잘 보세요. 한 주기당 4n제곱분의 마이너스 2라는 값이 만들어지니까 아까 전에 여기 1이 되려면 요만큼이 n분의 1이니까 n세트가 나와야 된다고 했지? 그래서 여기에 n세트를 곱하면 이 적분값 자체가 바로 마이너스 32분의 1이 된다. 이런 뜻이겠습니다. 자, 그래서 nn 약분 때리면 누가 남아요? 4n분의 마이너스 2가 남고요. 이게 마이너스 32분의 1이 됩니다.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띄어도 되겠죠. 2분의 1 n은 32분의 1. 자, 암산해 봅시다. N은 16이라는 값이 나와서 정답 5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들 수능 치느라 고생하셨고 고등학교 2학년 친구들도 기말 범위에 반드시 들어갈 내용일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더 꼼꼼하게 점검해 보도록 합시다.